지으시냐? 잘했어. 자유, 뭐, 뭐냐. <laughs> 그렇지. 아, 진실, 진리, 조덤, 지구, 자연, 지렁이. <laughs> 지렁이도 밟으면 꿀털 걸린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많이 들어줘라? 웃겨! 그래서 마더지읒이지.
이거
다음 조덤 주제. 뭐 웃겨! 조덤. 어, 조덤도, 웃겨!
이거 영상 찍으니까 이거 영상을 찍으니까 웃기다.
어? 어, 좀 웃긴 것 같아? 조덤, 좀, 나, 좀 지금 가도 되는데. 지금 가면 안 될까? 나 지금 힘든데, 저도.
지금 지금 짧으니까 금방 할 거예요.
금방 하는데, 짧으니까 내가 혼자 해도 되잖아. 그럼 가면 안 될까?
안 된대요.
야, 레슬! <laughs> 옆에서 레슬러 주제. In the popular media, 아, media. 어, 이 고고학은 is, is였대. 주로 동일시되어 왔다는 거 있지. 특정한 그 발견에와 주로 동일시됐대. 뭐로부터?
유물이
그치. 그럼 뭐 고대 유물이지. 고대 유물과 그런 뭐 무덤과 그런 뭐 그런 그치. 인공적인 유물과 같은 그런 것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뭐 어, 무덤과 같은 선사시대 고대 문화에서 출토된 인공 유물과 같은, 그렇지?
네.
극적인 발견과 주로 동일시가 된대. 대중매체에서. 그게 바로 이집트 왕의 투탕카멘의 무덤과 같은. 어. 어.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 결과 사람들은 흔히 often 생각한대.
네.
고고학자들이 주로 수집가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네.
어, 수집을 하는 놈이다. 수집가.
이제 더 하시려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나 동시대적인 고고학자들은, 그러니까 뭐 현대 고고학자들이겠지. Are much more interested in. 더욱더 더욱더 흥미가 있대. 뭐에 흥미가 있어? 이해하고 설명하는 데 흥미가 있다는 거야. 뭐를? 그들의 발견물들을. 어디 어디 관점에서 그것들이 무엇이 그들이 그런 객체가 말을 하는지 그 행동에 대해서 그들이 생산해냈던 그것들을 뭐보다도 그들이 그것들을 수집을 하는 것보다 더.
그것도
그렇지. 어. 여러 가지 수집을 하는 것보다 그 물건이 만들어낸 행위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 그 물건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에 대한 관점에서 자신들의 발견물을 이해하고 설명하는데 더 관심이 있다. 오케이? 그렇잖아.
그렇죠.
그들의 principal task, 주된 임무는, major task는 To infer 이렇게 언급을 하는 거야. 뭘 언급을 해? 그 nature 그런 그 뭐냐?
음,
그렇지. 그런 과거의 문화의 그런 그 nature의 뭐가 그게 형태에 기초하여
음,
어디야? 패턴. 패턴의 형태니까.
음,
그러니까 인공 유물의 형태에 기초하여 그들이 남겨진 그것의 뭐야?
네.
그들이 과거 문화의 성격을 추론하는 거라는 얘기지.
음,
어, 그렇잖아.
음,
여기서 nature가 이게 본능, 본질이라고 해석을 해야겠지. 자연이 아니라.
음.
어, past, 과거, culture, 문화의 본질을 추론한다는 얘기야. 어디 어디 근거요? 그, 그 패턴, 유형의 그 근거예요. 인공 유물에 남겨진 그 전에.
추론하다 여기서 infer가 추론이에요.
Infer. 어. Inference가 추론이라는 뜻이 있잖아.
그냥
없냐?
그냥 유명하죠.
어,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은 work, 작업했대. 뭘 작업해? 마치 이렇게 탐정처럼 일을 했다는 얘기지.
음,
천천히. 그리고
그
뭐야? 면밀히 살피고 interpreting, 해석하면서. 안 그러더라?
증거를 해석하면서 해석하는 음,
그렇지. 그렇잖아. 쓰는 증거니까. Evidence를 내가 안 비췄구나. Evidence 뭐 비춰주지. 자, evidence. 증거. 계속.
음, 한,
그래서 그 뭐냐?
한, 음,
어, context는 뭐야?
한,
그렇지. 고려, 그렇지. 발견된, 그렇지. 발견된 그런, 어, 그렇지. 그들이 어디에서 사물이 발견되는 환경, 고고학적 유적지 위치. 그렇지. 그 다음에 precise position. 그리고 그 유적지 내 인공유물에 대한 정확한 위치. Precise position 정확한 위치니까.
네,
그것이 아주 아주 are critical to interpretation. 해석이 굉장히 뭐에? Critical하다.
네,
오케이? In fact, 사실 이러한 고려사항들이 maybe 뭐 더욱더 더욱더 더 중요하대. 뭐보다 더 유물 자체보다 더 중요할지도 모른다.
아,
그렇잖아. In fact, 이런 그런 고려사항들이 may be more important than the artificial 아, arti, artifact itself.
음, 어,
어, 그렇잖아. 안 그래?
네,
어, 그렇지.
끝났어요.
끝났지.
근데 아, 아, artificial이 인공적인데 아, artifact는 그냥 인공 유물이에요.
어. 그치. Artifact니까.
어.
근데 원래 이, 이 유물이 remain도 돼요?
리, 뭐?
Remain.
Remain도 되지. 남겨진 것이잖아.
그러네요.
근데 인공유물이어야지 artifact지. Artificial이 인위적인, 인공적이니까.
거기서 나온 거예요?
어, 그치, 그치.
사진에서?
어. 저는 이제 마더지읒티비 의미 알겠지?
왜 모르?
자유, 자존, 뭐, 자립, 뭐, 진실, 진리, 조덤, 지구, 자연, 지렁이.
자연 그냥 붙인 거. 이거 자연이 왜 나와요?
지읒자로 시작되는 것들, 좋은 것들. 어.
끼워 맞춘 거 같아.
어, 조dom까지.
너무 끼워 맞춘 거 아니야?
음. 이게 맞춰도 좀 재밌지 않아, 조돔? 괜찮은 것 같아? 마더지읒티비?
이게 이때가 다 아니.
어? 어, 사랑해, I love you. 예. 오늘 안 온 거지?
팽수는 좀 가지 않았어요?
아? 뭐, what?
팽수가 너무 싫어가지고.
뭐, 팩트가 싫어?
팽수.
아, 펭수. 조돔 펭수 제일 좋아하잖아.
표지가 그건지 모르겠어.
아, 그래? 음, 나도 모르겠어.
예전에 그 바뀌었으면 좋겠다.
나는, 난 진짜 사자이 왜 가짜 사나이 나온지도 몰랐다.
아, 바뀌어.
그게 왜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진짜 사나이 재미가 없지 않아요?
음, 난 본 적이 없어.
그래, 근데 어떻게 보시면
아니, 그러니까 요즘 뭐 그때 내가 먹었잖아. 저번 주에 그, 그 먹었다고 그랬잖아. 그 군대에서 먹었던 거. 어, 그거 먹고 진짜, 진짜 재근이, 진짜, 아, 재근이는 안 먹었지. 재근이는 도망갔지. 이, 어, 그 사갖고 혜성이랑, 혜성이랑 재근이랑 나랑 있는데, 혜성이랑 재근이는 먹고, 재근이는 안 먹었어.
더 어디서 먹는 거예요?
그 자식은 다른 거 먹어서 내가 뒤지게 팼지. 이 새끼야, 이, <laughs> 이럴 거면 말을 해야지, 새끼야. 그러면서. 으, 왜 나한테 그래, 그러면서.
네.
음. 어, 어, 안, 안 하셔도 되는데.
수요일 날 조금만
저는 안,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좀 내가 독해 빨리 하는 것 같아?
최대한 빨리 하는데
어, 저는 좀 이해가 쏙쏙 돼?
그 좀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 <laughs> 좀 많이 나?
책을 약간 많이 나요.
어, 확실해? 확실해? 좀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는 것 같아? 뭐 부정할 수 없어?
안녕하세요.
어, 사랑해, I love you, 저도. 수요일에 봐. 사랑해. 어.